지성이가 포지션 정해줘, 지성이가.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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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붙어! 승표야, 너 가운데면 붙어!
네, 출발! 좋아.
아, 좋다! 와, nice 패스! Good, good.
자, 가운데.
네! 달라고 해야 돼, 달라고.
아, 나이스, 나이스, 시도 좋아. 셋이 안 겹치게, 셋이 안 겹치게.
예. 많이 움직여야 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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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많이 움직여줘.
가운데.
공 받으면 좀만 내려와서 받아. 내려와서.
우리 말이 없어, 말이. 야, 승표야, 너도 말해. 달라고 말해, 달라고 말해, 승표야, 너도 달라고.
우리 지역방에 올라가, 올라가.
오병 뒤에 의식해야 돼.
아, 넘기라?
앞에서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돼.
아, 오케이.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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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우리 팀 화이팅 그냥.
가자!
아, 더, 더. 가까워, 가까워.
자, 오른쪽.
들어가요.
나이스
나이스 컷.
반대.
살려. 아, 까비, 까비. 앞에서 막자, 앞에서 막자. 그렇지. 뒤로 오케이. 아, 나이스.
미안.
나이스. 아, 좋아.
아, 이런 게 더 힘들어.
자, 앞에 공격수 3명 자리 너네가 빈대 들어가고.
네. 죄송합니다.
좋아, 좋아. 이거 앞쪽.
해! 잡고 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해! 나이스!
경계. 달라해, 달라해.
아, 네가 해. 나이스!
나이스. 빨리, 빨리. 가, 가, 가. 안 나왔다. 어.
여유. 위.
흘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진짜.
사이드.
가운데, 가운데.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왔다, 기록품.
와, 소리.
지현이고.
나이스. 오. 이제 가요. 사이즈 돌아줘야 돼. 해결, 해결, 해결.
승표야! Nice, nice, nice.
전부 다 빨리 가야 돼.
승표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나이스 준비. 좋았어, 좋았어. 헤이, 헤이. 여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헤이. 잘 쳐, 잘 봐.
자, 사람, 사람. 여기, 승표야, 여기 봐, 여기. 야, 거기 말고 원영이만 봐, 원영이.
야, 한 명 반대로 뛰어야지. 가운데. 나이스.
나이스. 줘, 줘, 줘.
해, 빨리 줘. 야, 왜 그래, 승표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까비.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이렇게 하면 돼.
가운데.
한 명만.
간다, 간다, 간다. 뒤, 뒤.
마무리해야 돼.
야, 반대로 뒤에.
저 뒤. 아웃, 아웃. 다리 힘 좀 줘. 야, 아웃 아니야? 안 나왔어.
클리어.
야, 하나, 하나, 하나.
왼쪽.
승표야, 뛰어 들어가.
왼쪽 들어오는 거.
진아, 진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주고, 주고. 계속 또 벌써.
진아, 승표 앞에서. 아직 괜찮아?
간다, 간다, 간다.
아유.
잘했어.
끝까지.
받아줘야 돼.
아.
Good, good.
나이스. 아,
Good, good, nice. 자, 야, 지금 오른쪽 왼쪽.
그지? 우리 거, 우리 거.
천천히.
돌려. 예.
바로.
만나요.
진행 붙어줘. 영지 오른쪽. 영지 올라가.
찍어, 찍어, 찍어.
아, good. Back, back.
아, 왜 나이스.
나이스. 공격 반대 뛰어!
뭐야, 뭐야. 나이스, 나이스. 우리 거 아니야?
나 안 맞았어.
우리 거, 우리 거. 그럼 나도 안 맞았으니까.
그냥 나갔어, 그냥.
아니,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그냥 나갔어. 아무도 안 맞고.
자, 왼쪽.
나이스.
올라와, 올라와!
사이드, 사이드.
아, 나이스, 나이스.
귀엽다. 네. 나이스.
여기, 여기. 뛰고, 뛰고!
여기. 뒤 간다. 안 돼.
나이스.
잘한다, 민호.
아, good shot.
맞고 나가는 나가는. 안 되면 뒤로 줘, 안 되면 뒤로. 가죠. 야, 새끼.
안 때려, 안 때려.
나이스! 지렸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승표 혼자 있는 거 봤는데 수비 올 때까지 가만히.